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생명 되신 하나님과 임마누엘의 하나님, 생명이 되시는데 또 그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생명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이런 얘기가 있을 때, 들을 때요. 아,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화가 나서 앙갚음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잖아요. 그것은 조금 정확한 해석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죄를 지음으로써 의로우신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됐다. 생명 되신 하나님, 생명의 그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됐다. 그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생명이 있는 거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다. 임마누엘이라 하라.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지칭을 했잖아요. 그게 곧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즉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됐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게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 승, 하나님이 승질나서 앙갚음을 하시는 게 아니라 사실은 죄를 지음으로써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께, 하나님과 분리됐잖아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앙갚음을 하신 게 아니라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기를 선택한 거죠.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범죄해서 삼십팔 절 보세요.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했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스스로 해했다. 자, 그 얘기를 지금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 보면 이제 이, 어, 모세와 아론을 대항했던 고라와 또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불이 떨어져서 태워버리고 또 땅속으로 <clears throat> 빠져들어갔잖아요. 스올로 떨어졌잖아요. 그 죽임을 당했단 말이에요. 스스로 그것을 택했어요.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그 일이 있고 나서요. 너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명령하여 불 붙는 불 가운데, 붙는 불 가운데 향로를 가져다가 그 불을 다른 곳에 쏟아라. 그 향로는 거룩함이니라. 사람들은 범죄하여 그들의 생명을 스스로 해하였거니와 그들이 향로를 여호와 앞에 드렸으므로 그 향로가 거룩하게 되었나니 향로를 쳐서 제단을 쌓는 싸는 철판을 만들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표가 되라 되리라 한지라. 자, 제단을 쌓는 철판을 만듦으로써 사람들이 그거를 볼 때마다 이 사건을, 고라의 반역 사건을 기억하겠죠. 고라의 반역 사건. 땅속으로 빨려 들어간 고라와 그 식구들, 그 장막, 그것을 기억하겠죠. 예. 그리고 불이 떨어져서 예, 이백오십 명의 사람들, 하나, 하나님을 반역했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기억하겠죠. 제사장 엘르아살이 불탄 자들이 드렸던 놋 향로를 가져가 쳐서 제단을 쌓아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이 되게 했다. 이는 아론 자손이 아닌 다른 사람은 여호와 앞에 분향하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였다. 또 고라와 그의 무리와 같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시켜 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렇게 죄악을 범하면 죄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으로서 분리가 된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우리는 죄 많은 인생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냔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 죽으심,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죄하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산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 때문에 살았어요. 그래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실수로라도 범죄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온전하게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토록 내주, 내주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런 일이 있고 나서도 정신 못 차린 이스라엘 자손들이요, 다음 날 모세와 아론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원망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다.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 일들을 보고 나서도, 그 일을 보고 나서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회중이 모여 모세와 아론을 칠 때 회막을 바라본 즉 구름이 회막을 덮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다. 하나님의 또 임재가 나타난 겁니다. 지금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 나타났어요. 당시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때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회막, 회막에만 나타날 수밖에 없었어요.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과의 또 대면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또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한다. 두, 그 두 사람이 엎드렸어요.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릅니다. 너는 향로를 가져다 제단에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들의 이 모습이 또 죄악을 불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반항을 함으로써 그들에게서 하나님이 또 떠나신 거예요. 그래서 염병이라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갔습니다. 염병이 시작됐어요. 이에 백성을 위해서 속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라 하신 대로요. 그때 그 병이 그친 거예요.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이 염병으로 죽은 자만 만 사천칠백 명이에요. 순식간에 죽은 겁니다. 순식간에 죽었어요. 염병이 그쳤어요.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자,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라서 하나님을 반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어, 그 결과는 스스로 파멸입니다. 파멸이에요. 스스로 자기 생명을 해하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하고 평생을 하나님께 대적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더욱 사랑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삶을 살리는 최선의 길이라는 것, 유일한 길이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그, 그것뿐이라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때로 어, 잘못하고 하나님 앞에 실수로 범죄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주님, 예수님께서 미래의 모든 죄까지 다 사해 주심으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아서 여전히 우리는 죄악이 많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만 우리가 고의적으로 일부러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 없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스스로 생명을 해하는 일이 없게 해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기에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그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 멋진 인생, 영광스러운 인생 더욱 살아드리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릴게요. 어, 트럼프 대통령 또 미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세계 정세가 많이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정치, 외교적으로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개혁의 일들을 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이스라엘 우크라이나 전쟁 하루속히 끝나고 또 북한 땅이 열려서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또 성도님들 아는 또 분들, 친척이나 친구들 중에 또 몸이 약해서 또 기도가 필요, 필요하신 분들 기억하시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외쳐 선포하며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모든 질병, 아픈 것, 잘못된 것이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이 아침 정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